안녕하세요, 돈입니다. 이번 개봉기는 아이피타임의 신제품 유무선 공유기인 에이 이천사 엠유라는 모델입니다. 박스 전면이고요. 측면, 에이씨 천이백의 무선 속도와 투 티엑스, 투 알엑스 안테나, 뮤미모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. 다른 측면이고요. 뒷면에는 자세한 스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개봉을 하면 먼저 아이피타임 유무선 공유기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여러 장의 설명서 들어있는데요. 제품 구성 및 보증서, 모바일 설치 도우미, 피씨 설치 도우미가 들어있고요. 교체, 랜선, 에이씨 어댑터인데 다른 쪽에 역시 모델명이 들어있고요. 전체 디자인이 예전과 좀 달라졌는데요. 위쪽에 두 개의 안테나가 있고 아래쪽에 역시 두 개의 안테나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, 안테나 끝에 보면 이전에 볼 수 없던 구멍 같은 게 생겼습니다. 네 개 다 이렇게 구멍이 보이죠? 그리고 위쪽의 디자인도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이쪽에 공기 구멍이 보이고 좌측에 히든 상태 표시 엘이디가 보이는 것은 뭐 동일한데 구멍이 뚫려 있는 것도 역시 이치롭고요. 이쪽에도 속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게 보입니다. 앞쪽에도 구멍이 있고요. 다른 측면도 역시 구멍이 보입니다. 뒷면에 네 개의 랜선, 하나의 완선이 보이고요. 더블유피에스 버튼, 리셋 버튼, 디씨인 포트가 보이고요. 유에스비는 생략된 모델입니다. 바닥에는 네 개의 고무발로 지지하고 있고 구멍이 이전보다 많이 뚫려 있어서 안에 기판이 비칠 정도입니다. 그리고 벽에 걸 수 있도록 홈이 양쪽에 두 개가 있네요. 이상으로 아이피타임 에이 이천사 엠유 유무선 공유기의 간단한 개봉기를 보여드렸고요. 보다 자세한 리뷰는 하단에 남기는 블로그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